내가 봄 저거 반바지.
나도 랜덤 하고 싶어.
사수를 랜덤 박스 거기 나는 뭐가 들어있을까?
쓰레기들아.
와, 우리는 아주 풍족한 자원을 가지고 시작해보자.
이 씨발 쓰레기들아.
랜덤 코인. 아주 풍족한 자원으로 약 1,000원의 이득을 가지고 해보자.
씨발 쓰레기.
더 작은이죠?
<laughs>
나 왜 또 클리브야?
하나쯤
웨슬리 클리브 아인트호벤 조합은 우리 필승의 조합이라고요?
지랄마. 우리 그렇게 신기 언젠데.
아니 그때는 내가 클리브가 아니었고 구웅은 웨슬리가 아니었잖아요.
프로세스.
야, 뭐, 씨, 기어.
이거 폭탄 몇 명이냐? 이거 아까 2명 이상 있어야 되지 않아?
제발!
진짜, 씨.
뭐야 이거?
뭐야? 어디가 너?
뭐야 이거?
야!
뭐냐?
야, 이걸 이렇게 해서 레이저를 쏜다고? <laughs> 아, 이걸 이렇게 해서 레이저를 당당히 쏜다고?
이거 이렇게 시간 뜬다고?
방금 뭐야?
이걸 이렇게 이긴다? 아, 진짜.
뭐 개핀이래.
아, 이건 아니, 이건 아니구나.
야, 이거를.
이거는 무적으로 안 쳐주는구나.
될 텐데 이거.
아, 뭐야 이건 또.
될 텐데 이거.
아, 클리브 주나? 주나?
저거
론 캐럴이라 뭔가 애매하게 딜이 부족해. 아이씨!
전설.
<laughs>
죽어버렸어.
아니, 갑자기 핸드폰 알람 울리길래 봤더니, 으악.
야, 운전 중에 핸드폰 보면 죽는 거 몰라? <laughs>
아, 난 리방 먹고 올라 그랬어. 다 알고 있어. 너가 이쪽으로 올 거라는 걸, 너 말고.
씨발로만 열로라고 이 카르도 개같은 새끼야.
야, 저거 좀 시야 좀 봐줘.
바로 잡고
거지 같은 히카르도!
여기 많아요.
히카르도 새끼 진짜 개딸피.
야! 그 죽은 거야.
야, 히카르도!
거지 같은 히카르도 새끼.
아, 그걸 왜 죽어?
히카르도야! 히카르도!
거지 같은 히카르도 새끼.
히카르도!
야, 그걸 왜 죽냐?
씨발.
뭐하냐?
솔직히 할 말 없고요.
좋지 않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반품하라고, 반품.
<laughs> 반품 안 돼요. <laughs>
교환,
지방목 하나 찍어야겠다.
반품 교환, 반품 교환, 불가 상품이구나.
이미 때린 상품은 반품 및 교환이 안 되고요.
왜 이겼어? 뭐야, 왜 이긴 거야, 이거? 어?
아, 론이 탱킹하고 있었어.
뭐야? 빨리 뺏어!
야, 이 나쁜 사람들아!
아이, 저 출혈을 죽었.
뺏어! 나이스!
야, 이 나쁜 사람들아! 내가 두 명 짜고 다 해줬는데, 너희 나쁜 놈들아.
아, 저거는 솔직히 말해서
아니 뭐야, 마지막에 손도 안 대. 야, 저
야, 내가 다 해줬는데, 내가 다
키무치가 먹을만 했지. 키무치가 너무 잘
아니, 저거
해줬는데.
꽂아줬는데.
사. 망설이지 마. 그냥 먹어.
아, 안 먹어요.
배가 불렀구만. 아주 편식 같은 거나 뭐 말이야.
안 먹어.
안 먹는다면서 칭친대기는?
아니, 씨, 편식하지 말라면서 이것들이.
안 먹는다며.
아이, 망할 이것들.
이게 돼?
응. 아니, 이거 칼을, 아니, 전에 이거 빅터 날라가는데 그 등딱지에다가 용성을 박았다니까, 예전에?
영상 자료 안 가져오면 믿지 않습니다.
아니, 네, 제가 또 허언을 짚어졌네요.
아니, 사시 뭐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 그게.
하는데?
야, 그렇게 따지면은, 야, 내가 비비탄 손으로 던져가지고 날아가는 참새를 맞췄어.
아, 예, 제 잘못이네요.
그래, 불가능하진 않지.
제가 또 유언 비어를 퍼뜨렸네요.
<laughs>
또 혼란을 겪게 만들어 죄송합니다. 나 이거 칼 한번 찍어보자.
가운데 갈게요, 그러면. 카렐이 안 난다는 선택.
왜 안 떠? 엎드려서 안 뜨는 거야? 이런 건 나의 빅데이터 없었다고. <laughs> 젠장, 똑똑한 녀석.
총알 입을 뺏지 않는 칼을 홈털에서.
카인, 아니, 카인을 도와줘야 돼, 저건. 죽을 것 같아. 숨 마시고 있지만. 죽었어.
진짜 죽었어.
죽었어.
여 터졌을까?
카인 또 혼자 있.
아하.
젠장, 카인. 내가 잠깐 눈을 뗀 사이에 죽다니. <laughs> 어떻게 되지?
야, 카인, 카인.
카인은 마치 모세 아이와 같이.
이런 젠장. 마치 토끼와 같군.
난 타워 걸고 싶어.
아! 아! 진짜, 내가 뭘 했다고.
칼을 1인 없어.
어디 가냐고.
어딜 집 가려고.
어!
아, 뭐해, 씨. 다
아,
저건
뭔데?
뭐해.
다 뭐하냐고. 아, 왜 문 닫지,
네 명이인데 별점 코앞에서 구글 캠프를 못해. 아, 던져보세요, 여기다가.
빠르고 느리다. 아니, 도끼하고 있네, 도끼하고 있네.
마세요. 그냥 죽든 말든 하지.
원딜 거니까 공지 아니면 최강이.
아니, 목걸이도 방목이야? <laughs>
어, 방목이네?
뭐?
왜 방목이야, 이거, 씨.
뭐라고? 이 노망난 놓친 애가 진짜.
리만 백하고.
오늘의 핫스롤 아니야, 핫스롤님 과연 고스는 어디서 나올까요?
왼쪽? 아니, 우리가 있는 곳에 나오지 않을까? <laughs>
왼쪽 가요, 왼쪽 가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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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희들 왜 글로 나가, 이 자식들아.
난 여기 있을 거야. 난 여기 있을
아니?
야, 니네, 너, 야.
아니? 아니, 이거는 근데 킹리적 합심이었고요.
조용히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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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쟤 때문에, 야, 이, 씨, 거지 같은.
아니, 뭐 하세요? 왜 죽으세요?
니네 때문이잖아, 이 자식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니네 때문에 다 도발 걸렸잖아. 아, 난 도망가야겠다, 이거. 딱 봐도 뒤진다, 이거.
나 혼자 빡딜이라는, 나 혼자 무슨 조합인가, 나 혼자 빡딜하는 조합이었잖아, <laughs> 씨발. 젠장. 어이, 우리 팀원들 믿고 있었다고 나 혼자 빡딜이라니 이게 뭐야.
아,
돈.
젠장.
미안.
내 시야에서, 씨발.
Sorry.
아, 야, 여기! <laughs>
어.
Sorry, sorry.
이런 젠장.
아유, 씨발, 킬로 진입이라고 말이야. 들으면 안 되겠구만.
오, 용기 있는 씨발. 성킬이 뭔데? 저건 아니지.
선키리는 에반데. 구원하소서.
아, 팀 뭔 렉이야?
팀 렉.
<laughs> 카인, 카인.
야, 저 정도는 신급이지 않냐?
아니, 팀 뭔데, 씨발. 급발진, 급발진, 급발진.
배트송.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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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이! 너 말고, 씨발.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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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와라, 한 명만. 아이, 개놈 클립 새끼, 씨발, 다 가렸는데, 다 죽네. 잠깐만, 제 말을 들어주세요.
가운데 마틴.
저는 저격이 지금 한 마리예요, 개새끼야.
한 발 있지만 난 하나도 없는 거야.
아니, 어떻게 말하자마자 박아버리냐.
여기 3명.
오, 다이무스.
아, 이게 안 죽어?
아, 뭔데, 얘, 다모 뭐야?
자식아.
<laughs> 카인을 인간 방패 삼아버리네.
아.
오, 마틴 다운이긴 했는데.
마틴 다운.
왜?
시도한다.
자, 시월다, 일단.
앨범 빙 찍고 왜 처먹고 있는 거야? 칼라줘! 반으로 칼라줘서 죽으란 말이야, 어서!
자기가 갈라지고 있고요.
저 새끼, 저 새끼를 반으로.
뭐?
선생님 살려주세요.
야.
살려주세요.
씨발, 병신 새끼야.
아, 선생님, 왜 피가 반피 이하예요?
너네들 때문에요. 아니, 말 안 하려고 알겠 통화 좀 죽이지.
선생님 뼈 빠지게 일하신다, 진짜로. 아, 미친, 뭐야. 아, 뭐야, 왜 어떻게 잡았어, 근데, 다. 뭐지? 참철에도, 아니, 참철이래. 보름에도 그게 있나? 철대 있나?
내가 최고다.
단판고, 단판고, 단판고,
나는 정신 꺼져, 수월로 빼야 돼.
단판고, 단판고. 아, 이걸 가버리네.
출근 꺼져, 꺼져, 출근해, 씨.
다시 이 끝나지.
아, 사시씨 빨리.
어쩔 수 없지.
아, 잠깐만, 나 방금 전에 모든 걸 불태웠는데?
어? 잠깐만, 이걸 맞는다고? Oh my god? 나 죽는다, 이거. 이거 공중적, 이거, 딱! <laughs> 안녕?
하하하하하.
나 왜 켰니? 저 립 먹으러 간다. 저 립은 내 거야.
진짜 슈만?
어, 쏘리. 괜찮.
빼빼빼빼 미친놈.
아, 좀 먹고 싶다는데. <laughs> 아니, 립 좀 먹을 수 있지. 안 죽었어? 왜 안 죽어?
어.
아, 제발!
야, 이씨. 니 뒤에 뭘 날고 거야, 미친놈아.
<laughs> 아, 개꿀? 아, 레나 정도 달고 올 수도 있죠. 아,
빼.
안 빼, 안 빼, 아, 빼.
아니, 아니, 상관.
<laughs> 안 빼. 아.
제가 빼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 알아? 하스로 원딜은 빼지 않는다. 엄마, 잠깐만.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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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터짐.
지키지 못했어. 지키지 못했어.
무능한 레베카 같으니라고. 그것도 못 지키냐? 참 고맙다. 왜 이제 주냐?
내 궁 어디 갔냐?
왜 이제 주냐? <laughs> 망할거사. 좀 빨리 안 줘?